All I need is 10 more minutes, 10 more minutes with you. Let me give it all one last shot. Will I ever get through to you? Oh, am I wasting my time? Should I leave for the night? It's unclear at the moment. Can you give me a sign? I'm here trying and trying.
레이닝 선수의 모습이고요.
네.
근처에 헐크, 위키드 선수가 있어요.
많은 팀들이 ATA 라베가의 kill log를 놓쳐서는 안 돼요.
오.
계속해서 추적해서 방해해야죠. 지금 스매시컵 총상금 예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네.
계속 마감되고
1,900만 원.
그렇죠.
있어요.
네.
그래서 매치마다 100만 원이니까 야, 자기장 야스나야 그 아래쪽.
야, 확신을 안 했어요. 의심까지만 했습니다.
이게 보통 이제 싸한 느낌들은 예, 적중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네. 네. 네.
오, 댕체.
<laughs> 네.
댕체 그냥 와요. 이거 정리하러.
빠르게 윤종도 오긴 하는데 자 이거 그냥
오, 지금 윤종 오는데요. 연종 오는데 와요, 와요.
빠르게?
예 도망가 버리면 되죠.
네, 쏘고 갑니다.
네. Hit and run.
네, 키라고 합니다.
아 윤종이 분노의 추격.
와!
분노의
와.
<laughs> 야, 계속
추격.
야, 이거 화나요,
거라!
네, 분노의 질주.
화나요, 화나, 화나. 야, 내려!
네. 네. 나와!
네.
네, 그렇게 우리 동료를 그렇게 호락호락 데려가고 예,
야, 다 모여! 약간 이런 느낌으로.
탱크 갔어요. 아, 복수 성공. 여기 내려서요.
예, 청약은 되지 않았지만 우리 여기서 살 거야.
아무나.
아,
그래도 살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네, T1과 EMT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고행고 프린스랑 GX랑 뭐 약속했나요? <laughs> 아니, 계속 만나요.
네, 이 선수들이 아니 거의 여기서 멸망전 하고 있습니다.
네.
미라마에서도 멸망전하더니 하나!
자, 싸우자.
펌프.
예.
<laughs> 눈치 봐야 돼요.
나와.
눈치 봐야 돼요.
들어와!
들어와!
내려놨고 펌프.
무여후.
점프해서
다시 한번 위치 바꿔주고 여기 봤어요.
코앞에.
어우, 여기.
술탄.
코앞에 있는데. 아, 화염병 밟았어요.
야니.
이거 자, 이거 위쪽에 다락방에 예.
화염병. 야!
오늘 싸움이 계속 펼쳐집니다. 경기.
그래서 딩구가 아무런 정보도 없이 들어왔어요.
테리. 와, 1대3, 1대3. 와, 테리 사라지죠.
아! 네. 그래서 바로 바톤 터치.
예. 친구들.
마오마오!
네, 태그매치.
좀 느리긴 했거든요.
하지마오! 네.
네, 또 사라지죠.
아하.
아!
그런데 그래도
그렇다면
주고받고!
자, 이츠 루이스는 달라요.
루이스.
이게 루이스다.
펌프 샷건.
네, 루이스.
네.
펌프.
내가 안녕하세요, 루이스.
이게 나다!
아, 또 사라졌어요.
아!
보이는데 안 쐈어요 방금. 지금 쏩니다 이제.
이번엔
이제
놓쳤어요.
던져서 중간 내려. 왔어요.
와!
야야야야.
와, 스페로.
<laughs> 아니, 옆에서 들어오고.
야, 와. 아니, 얀니는 아, 총알을 머리로 받았어요.
<laughs> 네.
지금 근데 지금 ATA 라베가는 kill point만 뽑으면 끝나는데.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45kill이에요.
와.
자, 다른 팀들 속이 탑니다. 1치킨 팀들 속이 타요.
네.
네, 내렸어요.
이거 지금 경쟁자를 직접 제거하면서 우리가 킬수 쌓아야 된다.
와. 네.
AT라베가 멈춰.
화끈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장 치킨 가능성이 높은 지대를 계속해서 뺏어내겠다, 도전해서 뺏어내겠다는 건데 상대가 다나와 e스포츠인데
네. 자, 1점 추가.
그런데
네.
아프리카프릭스.
네, 여섯 번째 매치에서 다나와 e스포츠 정리한 거 아프리카 프릭스였어요.
다나와. 네.
이번에도 또 만났습니다.
그 두 팀이 맞물리면서 치킨 AT 라베가 가져갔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런 구도.
예.
AT라베가 아직 살아있어요.
여기는 진검승부입니다. 이거 못 빼요, 이거는.
네.
어쨌든 이 위치로 다시 한번 정직하게 잡히게 된다면 이 꿀집만한 천혜의 요새가 또 없거든요.
네. 네, 다 나가요.
아, 못 나가.
와, 못 나가.
네.
<laughs> 예.
아, 너무 빨리 나갔어요.
아, 다 나왔다가 다 정리되면 안
오! 추가 사고까지.
레클로까지?
되거든요.
자, 이러면은 진짜 아프리카 프릭스, 예, 마지막 희망이 지금 계속해서 새록새록 피어나고
이거 아, 싸우는 게 더 낫죠.
이거 재밌는데
있어요.
네.
44kill까지 맞출 수 있거든요.
네. 레콜로 정리되면서 지금 남은 선수 서울 AT 라베가
네. 아, 역시 가요.
이거 갑니다, 갑니다. 예.
네.
도전!
자, 체크해서
승부수거든요.
도전!
지나가는 거 아닌가요?
그냥 패스, 패스.
지나갑니다.
오!
오. 236 쪽으로.
예, 그렇죠.
<laughs> 이거 창의력, 아, 이거
236은
야!
창의력이 너무 좋은데요.
그렇죠.
네.
236은 할만하다
예.
<laughs> 네.
이런 계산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호락호락 하지 않아요.
헤로드. 자, 중간 내리고 지금 이러면 담원기아는요?
예, 다른 팀들도 지금 젠지의 그 파티에 개입을
자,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했고요.
네, OPGG까지 아수나 마무리. 1.1점.
그래서 진짜 AT라베가 그리핀만, 북쪽에 AT라베가 지금 그리핀과 붙기 일보 직전입니다.
네.
거기서 <laughs> 네, 이거.
야, 자기는 아래쪽인데 ATL 라베가는 한번 꽂히면요 인생 직진이에요.
맞습니다.
네, 무조건.
자, 그래서 매드클랜도 압박을 하는 거죠.
아! <laughs>
양각.
아, 왜냐하면 여기서 스매시컵 끝날 수도 있으니까 집중 견제하는 게 맞아요.
네, 양각.
그렇죠. 이거 오히려 아프리카 프릭스가 그러면 급하게 하지 말자.
야, 이러면
네, 충분히.
AT라베가 알아서 이렇게 추락하고
네.
네.
있는데?
끝난 것 같은데요?
네.
차량도 버리고 올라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네. AT라베가는 이쪽 싸움에서 만약에 살더라도 다시 한번 진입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운 위치예요.
네. 지금 자기장 외곽 쪽이고요. 안 보내줘요, 다른 팀들이.
네. 그러면 킬수를 내주지 않는 거. 아!
와, 레이닝 백테크라는 거 보세요.
<laughs>
1kill이라도.
네.
이제 킬수만 가져가면 되거든요.
저기
자, 1점 들어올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자기장 바뀌기 때문에 살리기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환희다 선수의 그 구급상자 이런 것들만 챙기게 된다면 어?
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야야야. 자, 뺏기면
지금 내 타이밍 잘 잡아야 돼요. 체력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뭐 여기서 킬수를 저는 한 2, 3kill만 더 올릴 수 있으면
네. 아, 끝났어요.
아, 이거 예, 끝날 것 같네요. 아.
아! 발목 낄 수 있어요.
네.
오, 빨라요, 빨라요.
오, 야, 히카리.
야.
예, 지금 남은 선수들을 거의 다 정리하고 치킨을 가져간다.
이거 매드클랜이 킬 로그 보자마자 아!
추가로. 오,
이거 매드클랜이 킬 로그 보고 이쪽을 좀 잠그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아프리카 프릭스가 잘 노렸죠?
네. 예.
예, 1층 집으로 안 박아도 돼요.
네.
매드클랜이 이렇게 무기력하게
들어와주면
네.
무너지면 아, 역시나 이엔드가.
기력이 넘치는데요?
네. 이엔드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네. 아, 뒤에서 T1도 발목 잡았어요.
와. 이거 못 가게 해요.
자, 그리고 담원기아는 선택을 했습니다. 1층 집 박았어요.
네.
자, 아까 딩고 게이밍과의 그 교전이 있었던 곳에서도 난리가 났거든요.
네, 사실 좀 굉장히 힘든 상황.
네, 두 명이라서 꽤나 어려운 상황이고 OPG 스포츠가 전력 유지를 굉장히 잘했거든요.
예. 네.
북쪽으로 이제 남하하면서 쓸어 담을 수 있는 구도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러 군데에서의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피해를 너무 많이 입었어요, 팀들이.
점수거든요. 킬이거든요.
자, 욕심이 날만한 킬이에요.
킬이거든요.
자, EJ 확kill?
자, 확kill.
또!
1.1점이 소중합니다.
<laughs> 네.
네, 2대1이긴 한데 한 번 더?
와, 매드클랜
아!
아!
대박.
팀들의 생각이 똑같죠?
네, 헐크 전부 쓰러뜨리고 자기장 중심부.
아,
야, T1
OPGG 전력 누수.
그냥 무너지는데요.
기절당할 수 있는 상황이라 조심해야죠.
아, 계단, 예, 계단 때문에 안 들어갔고요.
네.
자, 원바운드 되면 들어갈 수도 있죠. 아, 계단 때문에 또 안 들어갔어요.
와, 야, 지금 타이밍에 들어갈 수 있나요?
아!
네, 야, 스타로드의 찌르기.
자!
예, 찌르기 나옵니다.
자, 위대한 항해!
아스트로드가 아니 이거
네, 가장 중요한 상대방
야, 여기서! 야,
욕심이 너무
여기 시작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누워.
보급상자에 잠깐 몸을 기대고.
예, 보고 상대 안돼, 다리 빼.
<laughs> 욕심이
아, 발 빼, 발 빼.
아!
아니 욕심이 너무 그득그득한 거 아닌가요?
네,
236 인디고가!
쓰러졌어요. 수류탄 맞고.
정리됐어요.
자, 여기서 살아서 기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236 두 명 남아있거든요. 던져주고 하울.
네.
오우, 야, 야, 이거
아!
아이고 진짜 이거 세 번째.
들어갈 뻔했네요.
저 해우소 앞에 계단이 진짜 깝칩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이거 나중에 보면 좀 짜증날 것 같은데요?
네, 이번에도 자, 쓰리볼.
왜 안 들어가지?
아!
아!
아, 포볼.
<laughs> 그래도 데미지.
아니 그런데 아, 이거는 예,
야.
네네.
스플래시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들어간 거고.
네, 한 번 더 들어가면 이번에 아웃 시킬
네.
자, 이건 돌진해야죠.
수 있거든요.
OPGG 입장에서는 답이 없어요.
네, 자, 여기서
간다!
어? 근데
EM택으로 질러야죠.
돌진.
라이딩 샷!
아유,
아!
나나 선수 쓸어버렸네요.
아, 그 수류탄 몇 개인가요?
네, 걸리는 순간 끝나.
본인도 끝날 수 있어요.
25kill.
아, 확kill 찍혔어요.
와, 추가 킬.
아, 너무 빈약해요. 그리고 나가면 죽어요, 이젠.
예, 자기장 이게 붙기만 해도 끝나요.
이거 진짜 고민될 것 같아요. 상대에 이거 카운팅 해봤을 때 2, 3, 6 한 명 남았는데 우리가 여기서 먼저 죽자니 저 킬 하나 욕심나고 상대방의 킬을 주자니 이것도 애매하고 웃음밖에 안 나오잖아요, EM텍 스톰엑스.
아, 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외통수.
예. 아,
아, 뭐 체력이라도 회복을 했으면 몇 대, 한두 대 정도 맞아주면서 뭐 어떻게든 모험을 할 텐데.
예. 와!
와,
야 나나
나나?
모험을 했어요.
아니 진짜.
네.
그리고 네,
야, 헐크가 보내고요.
네. 그리고 이 찰나의
방법이 없는 상황.
좌절.
순간에 어머나씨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헤븐.
네. 아, 어머나!
아,
네, 어머나 놀랐나요?
상대방을 놀래켜야죠.
어머나. 다시 한번 머리.
어머나, 어머나!
T1!
놀라면 안 돼요.
T1 1치킨 반응에 들어가는데요.
침착하게. T1.
아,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어머나.
T1.
T1!
T1 기사회생 이번 경기 킬 쓸어 담으면서 12kill로 치킨.